같아서는 열과 나오라기도 안 나와. 자, 첫 번째 지수 가다. 두 번째, 습이 여기가 있어. 밑에가. 자, 온도도 여기 위에 온도고 여기 온도는 10도 차이가 나. 10도 차이가. 위에 치는 아침에 환기를 안 열었을 때 물이 잘 안 잡혀. 미안해도 밑에는 물이 다 잡혀버려. 습 때문에 그래. 두 번째. 세 번째, 온도 편차. 야간 온도가 떨어지면 주간 온도도 그만큼 떨쳐줘야 돼. 근데 야간 온도는 떨어져 있는데 주간 온도를 빨리 익히려 한다고 높게 잡아버려. 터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. 품종 때문에 터진다? 다 똑같다는 소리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. 근데 논산이나 부여 사람들 나한테 전화 올 때 두 사람 다 나는 이미 온풍기 가동하고 있는데 거기는 소형하우스라고 막. 근데 온풍기를 가동을 않고 있대. 뭐만 얘가 가지. 처음에는 무조건 나와. 어느 집이니 다 나와. 어느 품종이 다 나와. 근데 이제 그것이 얼마나 나오느냐.
많고 적으냐
그 차이점이야. 우리 그 가면 열가 없는지 안가 나와. 나 이 앞전에 100장 낸디 한 박스 나왔어. 그러면 소량이야.
그 정도 나온 건
근데 나는 고꼴도 안 볼란다고 연문삼표를 하려고 했는데 연병 회사에다 전화한 것이 내가 쥐약되어 버렸어.
그나마 다행이요, 형님. 그때 날씨까지 아다리 겹쳐먹게 그랬지.
좋아버렸으면 이런 사단이.